이런 데 땅값 올라갑니까? 올라가죠. 김종율이가 그때 말한 소액 투자가 됐냐 안 됐냐 나올 거 아니에요. 아, 그런 거는 주의해야 되겠죠. 김종율 아카데미 많이 오세요.
돈을 불릴 수 있었는지 경험이 궁금합니다.
경험으로 <laughs> 경매를 해야 돼요. 경매로 토지나 상가를 투자를 하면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우선 경매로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단점이 뭐냐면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 있잖아요. 특히 이제 금리가 많이 떨어질 때, 이럴 때는 경매가 많이 안 나오거든요. 지금처럼 금리가 높을 때는 경매로 괜찮은 것들이 꽤 나올 겁니다. 사례 한 개 보면서 이야기해 볼까요? 15타경 15429 사건이 있는데, 이 물건 제가 옛날에 추천했다가 답사를 갔는데 이제 식당이 문을 닫고 있는 거예요. 왜 문 닫았냐? 어이? 좋은 물건이라고 추천했는데 왜 문 닫았냐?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던 거거든요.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왜 문 닫았는지는 관심이 없고 자리가 좋죠. 요 상가가 다 아파트 단지 내 상가인데 여기 요렇게 세대가 있거든요. 자기 아파트가 740 몇 세대 정도 되고 밑에 이제 월곡역이 있으니까 요 물건 아파트 바로 뒤쪽 아남 아파트 사람들도 이 앞을 지나서 지하철 타러 가는 이용동선이 나올 거 아닙니까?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가지 않겠냐. 그러면 이 자리는 자기 단지와 뒤쪽 주거 배후까지 해서 약 1,400~500세대 정도를 캐치할 수 있는 자리네. 그런 자리라면 과연 임대료는 얼마나 나올 것이냐. 저는 여기 뭐 현재 임대료 전혀 모릅니다. 근데 경매로 진행될 당시에 이제 한번 유찰돼 가지고 2억 7,200이고 실면적이 12.8평, 13평이잖아요. 이거 임대료 얼마나 좀 하겠어요? 내가 봐서는 평당 한 15만 원 전후 하겠네. 작게 잡아서 13만 원 잡고 13평 잡으면 한 170만 원 정도 세 나오지 않겠냐. 아파트 단지 상가에 월세가 한 170에서 한 200 사이다 이러면 한 5억 하죠. 5억 넘어가죠. 그러니까 아, 이거 경매 감정가보다 더 비싸겠네 이랬죠. 왜 제가 2016년도 물건 꺼냈냐면 지금 요때 대출금리랑 지금 대출금리 비교했을 때 2016년 대출금리 조금 더 비쌌어요. 이런 물건이 금리가 떨어졌을 때는 잘 안 나오거든요. 근데 금리가 지금처럼 좀 높아버리면 이런 게 잘 나옵니다. 여기 보면 대출을 2008년도에 빌렸거든요. 경매지상으로도 월세 1,500이라 되어 있었는데 문을 닫아놨었네요. 그러니까 2008년도에 돈을 빌려서 그 당시에 이제 쭉 버텨오다가 못 버텨가지고 경매 나온 건데, 이런 것들이 지금 금리 수준에서는 잘 나올 거예요. 찾아보면. 토지로도 한번 볼까요? 토지 보면은 고양시 덕양구 행주 외동에 농지 경매 나온 사례가 있고 자연녹지 지역의 개발 제한구역입니다. 이 물건은 제가 이제 와서 이야기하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. 제가 첫 책 나는 오를 땅만 산다의 소액투자편으로 이야기했던 사례입니다. 그러면 이 물건이 지금 얼마 됐냐를 보면은 아, 김종율이가 그때 말한 소액투자가 됐냐 안 됐냐 나올 거 아니에요. 낙찰이 1억 200이 됐거든요. 이거 은행에서 대출 받는다 8천 정도는 대출 나올 거예요. 그냥 정상적인 직장 다니는 사람이라면. 그럼 자기 돈 투자가 2천만 원에다가 뭐 취등록세 다 포함해봐야 한 2,500 정도면 투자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이 땅이 250평이잖아요. 요런 거 네이버 매물 들어가서 얼마나 하나 한번 살펴볼까요? 능곡역 있고 요 도로 밑에 요 자리잖아요. 우리 농장 있고 이 자리인데 아까 물건 요쯤이거든요. 그럼 요런 땅 비슷하죠. 4억 얼마짜리 보니까 85만 원. 평당 85만 원에 매매가 났는데 이 경매 낙찰 사례 볼까요? 250평에 1억에 낙찰됐잖아요. 그러면 평당 낙찰가가 40만 원이네요. 평당 40에 낙찰받았는데 지금 85만 원인데 5만 원 깡다 치고 80만 원 잡으면 이 낙찰가 기준으로 2배 정도 올랐죠. 2017년 말경에 이제 잔금 쳤으니까 시간은 좀 꽤 지났습니다만 이런 데 땅값 올라갑니까? 올라가죠. 이게 2억이 됐으면 한 2,500 넣고 이자 고려하지 않는다면 한 1억 남았으니까 소액 투자치고 꽤 괜찮죠. 근데 이런 물건이 별로 리스크가 없어요. 왜냐? 대곡역세권 개발 사업을 하겠다는 데가 이 앞단에 있죠. GTX 대곡역도 추진 중에 있었고, 그 다음에 당시로선 서해안 복선전철 대곡역도 있었어요. 그러니 역세권 개발 사업에 철도가 두 개나 더 있었거든요. 이 땅이 개발 제한 구역이지만 개발이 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. 그러나 옆에가 개발해버리면 아, 다음 내 차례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땅값이 많이 오른단 말이죠. 그래서 소액 투자를 한다면 이런 물건들 해보면 괜찮죠. 근데 제가 사회초년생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, 소액 투자 좋아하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땅값이 오를 원리를 먼저 깨치고 그 중에서 작은 물건 그걸 경매로 산다, 이렇게 돼야 되는데, 그냥 투자 금액이 작은 데로 가게 되면은, 그러면 여긴 대곡역세권 개발 사업이 엊그제 발표가 났습니다만 그런 개발 사업에 대한 그 사업성이 나오지 않은 데 가서 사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역만 덜러덩 있고 논바닥으로 되는 그런 시골 동네 가서 사게 되는데, 아, 그런 거는 주의해야 되겠죠.
지금은 딱 경매 공부할 타이밍이에요.
아, 경매 공부 반드시 해야죠. 예, 지금은 부동산에 대한 공부도 하고 경매에 대한 공부를 또 하고, 경매만 공부해 가지고는 수익 크게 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옛날에는 이제 권리 분석이 복잡한 물건들이 경매에 많이 나왔거든요. 뭐 유치권이라든지 법정지상권이라든지 위장임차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, 지금은 은행에서 돈을 빌려줄 때 하자가 없게 만든 다음에 돈을 빌려줘요. 그래서 그런 권리상의 하자 있는 물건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고, 다만 이제 이 물건을 낙찰받았을 때 장래에 돈이 될 것인가, 그게 어려워요. 그런 분석하는 능력을 반드시 갖춰야 되기 때문에 경매도 공부하고 필수, 그리고 내가 원하는 종목, 아파트, 토지, 상가, 재개발 따로따로 공부를 또 해두셔야 되겠습니다.
임장 가기 전에 상가나 토지 같은 경우는 미리 파악해두면 좋은 점이 있어요.
<laughs> 상가는 지도를 가지고 입지 분석을 좀 해야 됩니다. 특히 이제 유명 프랜차이즈가 들어있거나 신도시 형성 초기 때는 가보면 항상 상권이 좋아 보이거든요. 그럴 때는 지도로 가지고 먼저 입지 분석을 해서 어디가 주동선인지, 배후 세대가 어디 있고 그 배후 세대의 생활 동선이 어디로 나는지 보고 그 주동선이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, 아, 여기는 임대료가 얼마 정도 할 건데 그걸 확인차 간다. 예, 그래 보면 좋죠. 그러니까 답사를 가서 밝혀낸다 이러면 안 좋아요. 답사를 가서 뭐든지 조사하겠다 그러지 말고 손품을 충분히 파셔라. 토지도 비슷하죠. 답사 가기 전에 뭐 할까요? 유망 지역을 먼저 보고, 그러니까 물건만 먼저 찾는 경우보다는 이 지역은 이런저런 호재가 있으니까 요 바운더리에 이런 용도 지역의 땅이 좋을 거야 를 해가지고 타겟을 잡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물건이 매매해 놨을 때 답사를 간다. 그렇게 하면 효율이 잘 날 거예요.
요즘 부동산 투자 관련 부정적인 이슈가 많은데요. 타인에게 의지하지 말고 1년만 가르친 대로 하라고 항상 강조하시는데.
최근에 추적 60분이라는 그 고발 프로그램에서 부동산 학원의 잘못된 어떤 그 수강생 투자금 유치 사례가 있었죠. 늘 그런 피해 사례가 있으니까 주의하십시오라고 강조를 했었습니다만 이번에 또 나왔습니다. 그 호시탐탐 그런 거 노리는 사람들 많으니까요. 공부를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지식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곳인지 아니면 지식을 가르쳐 주는 척 하면서 공동투자로, 특히 깜깜이 공동투자, 여러분의 돈이 어떻게 쓰이는지 잘 모르게끔 투자금을 유치하려는 그런 목적을 갖고 있는 데가 있다. 그 두 개를 반드시 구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김종율 아카데미는 뭐 일절 그런 깜깜이 공투 모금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 그런 점에서는 마음 놓으셔도 될 겁니다. 제가 부동산 강의를 하면서 첫 번째 세운 원칙이 수강생의 돈을 투자금으로 유치하지 않는다 였습니다. 김종율 아카데미 많이 오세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부끄럽네. 예, 고맙습니다. 오랑 이러면 더 안 올 것 같아. 내가 어쩔 수 없는 그 경상도 사람 그 피가 있다니까. 약간.